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지금 한국전력의 흐름 자체는 약간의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한국전력을 계속 가져가도 괜찮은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한국전력을 가져가야 되는 이유를 제가 한 두 가지 정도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먼저 첫 번째는 이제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시원하게 상승을 했잖아요. 근데 핵심 포인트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왔다라는 거는 돈을 쏟아 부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결국은 이 돈을 위해서라도 주가는 추가적으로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이슈적인 부분일 거예요. 지금 한국전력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너무나 많은데 원전에 대한 이슈도 있죠. 그 다음에 AI에 대한 이슈도 있습니다. 어차피 이 AI를 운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전력 생산을 해야 될 거고, 그러면은 더 많은 전력을 소모한다라는 건 결국 한국전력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돈을 번다라는 소리겠죠. 지금 한국전력에 돈 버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자, 여기 2020년, 21년, 22년도에 한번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로 빠르게 실적이 회복을 해주고 있죠. 근데 한국전력은 당연히 국가의 기반 사업이기 때문에 실적 자체가 꾸준하게 그냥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맞아요. 앞으로 전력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전기에 대한 영업이익, 한국전력에 대한 영업이익은 앞으로 저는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을 때도 제가 이 매물대라는 걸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하게 된 것도 이 매수에 대한 타점, 매도에 대한 타점 잡는 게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맨날 급등하는 주식 따라가다가 당하고 물려버리고, 그래서 그런 게 힘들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좀 편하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을 먼저 하나 보여드릴 텐데, 제가 한국전력에 대해서 37,650원에 한번 이번에 급락이 나왔을 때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그래서 저의 지금 첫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으려고 하는 건 60분 봉상으로 갔을 때, 자, 지금 먼저 이렇게 중요한 매물대 구간에 주가가 안착을 하고 있는 게 가장 저한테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저는 요 매물대 라인에서 1차 진입을 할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당시에 가격이 37,650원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현재 가격대 37,650원이 요 매물대 라인입니다. 이거 핑크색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 라인에서 지금 물량을 모아가는 선택을 하는 거는, 저는 항상 매매를 할 때 이 매물대 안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걸 가장 선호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잠시만 주봉으로 좀 넘어갈게요. 지금 주봉상의 흐름에서도 넓게 한번 펼치면은 사실 이 매물대가 어디에 많이 보여요? 완전히 바닥 구간에 깔려 있는 거 보이십니까? 맞습니까? 지금 한국전력은요, 정말 두꺼웠었던 매물대 라인을 이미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그래서 매물대 안에서 주가가 머물 때는 정말 지저분하게 왔다 갔다 움직임을 보이지만 중요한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서는 쭉쭉 올라간다라는 거죠. 지금 이 한국전력은 중요한 매물대를 다 지나갔기 때문에, 그럼 지금은 어떠한 과정이에요? 최근에 6월 말에 들어왔었던 요 거래량들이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에 만들어질 때 매수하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계속 지루하게 만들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물량을 뺏어가는 게 더 빠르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기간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이 굳이 물량을 뺏기실 이유는 없다. 그러면 아직까지 만약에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시면 저는 35,000원이라는 구간도 충분히 우리가 기다려 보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 먼저 거래량은 시원하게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저도 지금 아직 1차 매수밖에 진행을 못했어요. 그래서 2차 매수를 지금 진행을 할 건데, 먼저 지금 2차로 보고 있는 건 35,000원짜리를 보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만약에 35,000원의 자리가 오지 않는 선에서 그냥 위로 올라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저는 대략적으로는 한 38,500원 정도? 한 39,000원 정도? 여기 가격대를 돌파를 할 때 따라가는 매매를 할 거예요. 2차 매수에 대해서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가격대 절대로 까먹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우리 채널을 그냥 정말 우리 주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채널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현재 지금 구독자가 아직 1만 명에 도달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한 번씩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1만 명 빠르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의 최종 목표는 10만 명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버 버튼을 받는 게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앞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렇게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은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찝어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한국전력이 노란색의 매수 타점만 떠있지 아직 파란색의 매도 타점은 떠있지 않죠. 그래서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제 전화번호니까요. 구독을 눌러주셨으면 구독을 눌러주셨다라고 저한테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한국전력에 대해서 지금 눌림의 타점에 왔을 때 2차 매수 제가 진입할 때 저는 2차 매수 타점이니까 제가 같이 타점을 잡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수를 같이 하셨으면은 그 다음에 우리는 매도까지도 같이 진행을 하는 겁니다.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이 한국전력이 좋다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의 구간을 돌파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현재 한국전력에서 중요한 가격은 또 대략적인 4만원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4만원의 구간이 왜 중요한지를 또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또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는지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한국전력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주봉으로 와가지고 최종 요약을 하겠습니다. 자, 제가 4만 원의 자리가 먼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자, 주주분들 아까 영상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두꺼운 매물대를 자리 잡고 있을 때는 어떻다고 했어요? 계속 왔다 갔다 좀 복잡한 흐름을 만든다라고 했었죠. 근데 이번에 한국전력이 돈이 들어온 것도 보시면 1억 5천만 주입니다. 엄청난 물량이에요.
넓게 펼치더라도 지금까지 이렇게 1억 5천만 주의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적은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거의 처음이에요. 맞습니까? 그러면 그 정도로 지금 많은 돈이 들어왔다라는 건 수많은 매수하신 분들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결국은 요 4만 원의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3만 5천 원이라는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당분간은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의 흐름을 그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는 4만 원의 구간에 왔을 때 거래량이 만약에 실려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매도하시면 안 돼요. 근데 4만 원의 구간에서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우리는 또 비중을 줄였다가 눌렸을 때는 또 살 거예요. 3만 5천 원 구간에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의 흐름을 가져가자라는 게 오늘 영상의 마지막 내용이었으니까 잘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